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5절 말씀부터 10절 말씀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부터 10절 말씀을 교독하는 방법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5절 먼저 읽죠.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들이 주님께 이런 요청을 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참 좋은 요청이고요. 또한 귀한 바램입니다. 믿음으로 살겠다고 믿음을 더해달라는 요청은 참 귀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러한 요청에 대해서 주님은 다소 엉뚱한 대답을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기까지도 사실은 이해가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믿음을 더해달라는 사도들의 요청과 그리 밀접해 보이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본문 7절 이하에서 한 비유를 또 더하셨습니다. 종의 비유인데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 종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밭을 갈고요, 양을 치며 고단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루 일과의 끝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위해, 그의 주인을 위해 식탁을 준비해야 됐고요. 그리고 주인이 식사를 다 끝날 때까지, 주인의 식사가 다 끝날 때까지 종은 수건을 동이고, 그리고 또 손에 수건을 걸고는요, 시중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인의 식사가 마친 것을 본 다음에야 그 식탁을 치우고는 자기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주인이 종에게 야, 네가 밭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해서 고맙다, 또 와서는 지친 몸을 이끌고 내게 식탁까지 마련해 주니 더 고맙다, 이런 인사를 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단지 이 모든 일을 끝내고 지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들 수밖에 없는 종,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담하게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 응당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하면서 종은 잠자리에 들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들려주신 종의 비유입니다. 얼핏 보기에 사도들의 질문과 주님의 대답, 그리고 들려주신 비유 사이에는 그렇게 큰 연관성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큰 믿음을 도와소서 그러면 알았다, 안 된다 라고 하시면 될 것을 주님께서는 다소 엉뚱한 대답을 하고 계신 듯 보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동문서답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은 음미하면 음미할수록 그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물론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요, 무릎치며 감탄하는 깊은 여운이 머물러 있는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본문입니다. 오늘은 그 깊은 주님이 들려주시는 여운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들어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잘 이해하려면 사실 제자들의 의도와 주님의 의도를 분별해서 이해하셔야만 본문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사도들은 왜 믿음을 더하소서라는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본문에는 이 사도들의 의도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이 사도들이 왜 이런 요청을 했을까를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유추하여 확인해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믿음을 더해달라는 이 사도들의 요청은 어떤 의미일까? 예수님께서 이 요청에 대해서 하신 답변을 기록한 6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여러분, 그들은 믿음이 많아지면 그만큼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요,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던지워지라 하고 명령하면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보니까 놀랍잖아요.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들은 떠나가고 놀라운 이적. 야, 우리도 저렇게 할 수 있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사도들은 예수님에게 큰 믿음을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죠. 이를 위해 믿음을 더해달라는, 그래서 세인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고 싶은 것, 어찌 보면 오늘 믿음을 더해달라는 사도들의 마음에 깃들여 있는 그들의 의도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의 요청에 대해서 주님의 대답이 참으로 역설적입니다. 뽕나무더러 명하여 뿌리가 뽑혀 바다에 던져지라 명하면 순종하는 정도의 능력. 여러분, 이 정도의 능력은 어느 정도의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그 정도는 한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의 일은요, 겨자씨 한 알만한 그 믿음만 있어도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은 겨자씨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작은 씨앗을 말할 때 주로 뭘 많이 예를 듭니까? 좁쌀, 그죠? 그래서 아주 어린 녀석을 말할 때나 아예 상대가 안 되는 이 상대를 일컬을 때 이런 좁쌀만한 놈, 뭐 이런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잖아요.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작은 씨앗을 말할 때 겨자씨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면요, 겨자씨는 좁쌀보다도 작습니다. 심지어 호 불면 훅 날아가 버릴 정도의 작은 씨앗이 겨자씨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이 뽕나무더러 명하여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정도의 이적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어도 된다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의미는 그 정도 일을 하는 데는 큰 믿음이 필요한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러면서 주님은 한 비유를 설명하셨습니다. 바로 종의 비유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런 칭찬이 따르지 않아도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종, 하루 종일 밭에 나가서 일하고 돌아와서는 다시 주인의 상을 차리고 주인의 식사가 끝날 때까지 곁에 서서 시중 들고, 그리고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하고 나서야 잠자리에 드는 종. 여러분, 그러면서도 그는 단지 무익한 자신이 주인의 쓰임에 합당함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하고는 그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고백하며 그렇게 잠자리에 드는 종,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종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믿음을 더해달라는 사도들의 요청에 대한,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요청에 대해서는 이게 별로 그 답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기록하며 누가가 전하고자 하는 그 진한 메시지는 무엇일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큰 믿음은 기적과 이적과 능력을 행하는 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기적과 이적 정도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 정도는 마귀들도 행할 수 있습니다. 뭐 마귀들이 믿음이 있어서 행하겠습니까? 거짓 선지자들도, 거짓 영에게 사로잡힌 자들도 기적과 이적 정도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그 정도는 하는 거예요. 저희가 수요일 날 신명기서를 살펴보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부탁했던 것이 뭡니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기적과 이적을 행하면서 꿈꾸는 자들이 이것이 마치 신의 계시인 양 너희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면서 봐라, 이것이 신의 뜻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계시다 말할 것이다. 그럴 때 너희들은 그들의 이적과 기적에 현혹되어서 그들을 따르면 안 된다. 너희가 따라야 될 유일한 기준은 명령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뿐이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경고하는 모세의 음성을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왜 성경은 마귀의 숫자를 666으로 표현하고 있다고요? 6은 7보다 작은 숫자입니다. 그러나 7에서 가장 가까워요. 성경에서 특별히 성경의 어법을 보면 7은 하나님의 완전을 상징하는 숫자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마귀의 숫자를 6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지만 결코 하나님처럼 될 수 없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흉내내는 자, 그들이 바로 마귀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마귀의 숫자를 6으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마귀는 하나님인 것처럼 흉내를 내요. 그것이 뭔 줄 압니까? 때로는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신비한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현상을 보거나 현장을 보면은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장소, 그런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을 경외심을 받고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장소, 굉장히 귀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들이 믿음의 분량을 보여주고 판단하는 기준이 결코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사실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다고요? 그 정도는요, 아니 그보다 더한 것, 바로 뽕나무에게 명하여 바다에 던져지라 하는 것, 이 정도의 일은 어느 정도면 된다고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과 이적 정도는요, 믿음 없어도 일으킬 수 있어요. 귀신들도 흉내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큰 믿음은 어디에 필요한 줄 아세요?
큰 믿음을 요청할 때 주님께서는 어떤 자들에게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진정 큰 믿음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가? 어떤 일을 행하는 자가 진정으로 큰 믿음을 소유한 자인가? 우리가 진정으로 큰 믿음을 요청할 때 그 요청의 의미가 뭘까? 오늘 본문이 그걸 주님께서 설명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베푸신 종의 비유가 이 질문에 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자들에게 큰 믿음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섬김의 자리에 큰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희생과 헌신의 자리에 큰 믿음이 요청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이에게 진정한 믿음, 큰 믿음이 필요한 것이라고 주님은 사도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적과 기적으로 사람을 미혹해 하는 마귀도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유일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는 삶, 바로 그 삶은 마귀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큰 믿음의 차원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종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이건요, 믿음 없이는 결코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중풍병에 걸렸던 한 병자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심한 중풍병에 걸린 환자, 혼자 걸을 수도 없기에 몇몇 사람들이요, 이렇게 메고는 이렇게 또 이렇게 그 뭐 침상까지 이렇게 메고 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침상에 메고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자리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주변을 살피다가 지붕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는 기와를 뜯고는 그 위에 지붕에서 그 침상까지 내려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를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장면을 보시면서 너희들의 믿음이 이 사람을 구원했다 하면서 그 친구를 칭찬했고요. 이 중풍병자는 놓임을 받아 건강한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그 사건을 우리가 누가복음 5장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친구를 이렇게 중풍병에 들린 사람을 메고 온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이 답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들은 믿음이 없이는 이러한 일들이 불가능했겠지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상상을 더 해봅니다. 그것은요, 그러면 후에 데리고 온 중풍병자를 고친 후에 그들로 인하여 훼손되어진 지붕은 누가 고쳤을까? 이런 다소 엉뚱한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지붕이 무너졌어요. 지붕이 훼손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지붕은 누가 고쳤을까? 아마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했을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보면 그게 그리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배하고 돌아간 자리, 여러분, 그 자리가 항상 정돈되어 있나요? 온갖 것들이 널브러져 지저분하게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걸 우리가 너무 자주 봐요. 우리 미안한 얘기지만 우리 저 뒤에 이제 앉아서 예배한 우리 청소년부, 뭐 청년들이 예배하고 돌아간 자리, 아유, 굉장히 지저분해요. 마치 공연장에 사람들이 왔다가 돌아간 듯한 느낌. 올라가 보면 느낄 때가 굉장히 많아요. 먹던 거 그냥 놓고 <laughs> 아주 지저분해요. 누군가의 수고의 필요성을 만들고 떠난 <laughs> 흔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우리 주일날 머물고 간 자리가 그럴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엉뚱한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들은 과연 지붕을 고쳐놓고 갔을까? 이런 생각 말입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찬양을 했을 것이고요, 화려한 연주로 주목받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누군가는 말씀을 전하는 특별한 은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이들은 모두 주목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헌신 뒤에도 뭐 이런 그 찬양을 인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또한 또 이렇게 연주하고 뭐 이런 것에도 큰 믿음과 헌신이 필요하죠. 너무 귀하죠. 그런데 모두가 떠난 자리, 그 자리를 정돈하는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행사가 끝나면 지친 몸을 이끌고 뒤를 정돈하고 돌아가는 아름다운 뒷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휴지를 줍고 쓰레기를 치우고 뒷정리를 하고는 아무런 보상이 없어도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고 고백하면서 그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 더 큰 믿음이 필요한가? 여러분, 앞에 보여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섬김과 희생, 눈물로 그 아픔을 감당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말 큰 믿음은 그런 자리에 필요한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사람들 앞에 높아지고 싶었어요.
사람들 앞에 드러나고 싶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러름을 받고 싶었어요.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데는 큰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란다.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며 눈물을 머금고 오늘 나의 자리에서 수고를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 큰 믿음이 필요한 것이란다. 그리고 나서도 칭찬받지 못해도 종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데라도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할 줄 아는 것, 그게 믿음이야. 그게 큰 믿음이야. 그리고 진짜 믿음은 바로 그런 자리에 필요한 것이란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진정한 의미를 가슴에 담는 그런 절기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가장 잘 보여주는 그림이 때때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는 것처럼 저는 요한복음 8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8장을 펼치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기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간음했던 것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 여인을 끌고 와서는 예수 앞에 내동댕이 치고는 모든 사람들 앞에 비웃음거리로 만들어버린 유대인들. 그리고는 예수님께 물은 거잖아요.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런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함정을 판 거죠. 율법대로 해라 그러면 당신이 말했던 사랑은 어디 있느냐 그럴 것이고, 용서하라 그러면 그런 모세 율법을 멸시하는 자나, 너는 모세 율법을 무시하는 자구나 하면서 또 걸고 넘어질 것이고, 함정을 판 겁니다. 어떻게 행하든지 올무에 걸릴 만한 덫을 놓은 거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만히 그 자리에 쭈그리고 앉으셨습니다. 한참을 그대로 계셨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여러분, 손에 돌을 들고 당장이라도 던질 듯한 기세로 달려들었던 사람들, 슬그머니 돌을 하나하나 땅에 놓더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아무도 남지 않고 예수님과 여인 둘만 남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이러한 삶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며 용서하고 돌려 보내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건의 기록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그림이 뭘까요? 사람들은 호기심이 많죠. 호기심을 자극하는 본문이기도 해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땅에 뭐라고 쓰셨지? 이런 거 말입니다. 도대체 사람들은 왜 그냥 떠나갔지? 이런 질문들 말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건 밝히지 않아요. 뭘 쓰셨는지, 왜 떠났는지 밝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요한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것 우리가 호기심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단 요한이 보여주고 싶은 그림이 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요한이 정말 보여주고 싶은 그림, 그게 뭔지 압니까? 지금 저곳에 앉아 계신, 쭈그리고 앉아 계신 저분이 누구신가 하는 그 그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쭈그리고 앉아 계심, 여인만큼 낮아지신 거예요. 여인만큼 비참해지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이 그려주고자 하는 그림입니다. 아시겠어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지금 저 여인의 자리에서 저 여인만큼 낮아지셔서 온몸으로 수치를 함께 당하고 계신 저분이 누구시냐? 요한은 대답하는 겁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온몸으로 감싸 안고 계신 것입니다. 그 여인의 자리에서 그 여인이 느낄 수치와 아픔을 온몸으로 예수님께서 느끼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뭐라고 고백했는 줄 압니까? 우리에게 계신 우리의 구세주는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긍휼을 체휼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아픔을 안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가슴에서 천한 자나 속된 자나 낮은 자나 높은 자가 한 가지로 존귀한 자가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거룩한 시민으로 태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마땅한 자리, 받아 마땅한 영광까지도 포기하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낮아짐과 섬김과 희생으로 누군가를 새로운 삶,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우리 예수님, 고난주간은 이 예수님을 가슴에 담아내는 시간들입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그리고 또한 이 한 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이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소서, 큰 믿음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면 여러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낮아지시고 누군가를 섬기시고 희생하심으로 오늘 예수님의 가슴에서 한 여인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이 땅의 비참함이 아름답고 영광스러움으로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그렇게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큰 믿음은 낮아지는 곳, 섬기고자 하는 곳, 희생하는 자리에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 오늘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믿음을 요청하고 계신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이 큰 믿음이 아름다운 역사로 나타나는 우리 귀한 믿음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셔서 함께 말씀 앞에 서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종려주일 그리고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진정한 의미를 가슴에 담고 우리가 그 은혜와 은총이 머무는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그 뜻을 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화려함을 꿈꾸며 내가 드러나기를, 드러나지 않으면 억울해하고 답답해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지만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참아내며 누군가를 가슴에 품고 아파하며 아버지 섬김과 낮아짐과 희생으로 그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들, 주님은 그 심령들을 요청하시며 우리를 이 자리까지 불러주셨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큰 믿음을 더하셔서 이 역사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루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